이게 두 배 x 마이너스 일. 이거는 뭐 선생님이 간단히 설명만 하고 그냥 패스할 거예요. x 플러스 사. 요거를 만족해야 되고, 그리고 요것도 만족해야 돼야. 이에다가 플러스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요것도 만족해야 돼. 요거다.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써있는 부등식들 있잖아. A보다 B가 더 큰데 B보다 C가 더 크거나 같아야. 요걸 만족하는 부등식을 골라볼까? 라고 하면은 어떻게 고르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A보다는 B가 더 크고 B보다는 C가 더 크거나 같은데, 어? 여기 똑같은 게 있네? 그래서 그냥 합쳐놓은 게 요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일반적으로 문제를 풀 때는 다시 이렇게 벌려놓고 다시 이야기하면 된다. 오케이? 그럼 여긴 얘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요거를 골라보세요인데 얘가 공통적으로 나왔나 보지? 그래서 하나의 묶음처럼 표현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두 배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x 더하기 사가 더 크고 또 x 더하기 사보다 이 플러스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가 더 크거나 같도록 공통해를 골라봐. 요거를 고르는 방법은 앞에 거랑 동일합니다. 이렇게 해서 골라주면 정답이다. 어려운 게 없지. 그래서 요거는 문제풀이는 안 합니다. 패스. 그 다음 유형 오 번으로 가볼까? 어, 유형 오로 가서 해가 없는 거야, 그치? 어, 해가 없는 거. 특수한 해를 갖는 이라고 돼 있어서 해가 없거나 아니면 해가 무수히 많은 걸 고르세요. 이렇게 얘기한 거다. 오케이? 어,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냐면 요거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야 유형 팔 번 그냥 유형 팔이라고 쓸게요. 여기다 그냥. 어, 익혀놔.
네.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일보다 큰데, 동시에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은 해는 뭘까요? x가 일보다 크면서 동시에 일보다 작거나 같은 해.
없어요.
없어. 이게 해가 없는 거야. 이게 특수한 해라고 하지? 해가 없다. 이거다. 해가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다. 오케이? 그 나머지는 뭐 얘기할 필요 없고, 특수한 해라고 해봤자 요거밖에 없습니다. 다시 해볼까? 민혁아, x가 이보다 크면서 동시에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건 뭐가 있을까? 없어. 그냥 특수한 해라고 얘기한다. 이런 거를 잘 풀어보세요 라고 하는 거니까 잘 봐놓고 잘 고르십시오. 다시 유형 육 번이다. 진도 끝나간다.
우와.
어, 유형 육 번이야. 유형 육 번은 요거예요. 저기다 지우고 다시 해볼까? 유형 육 번 보면은 이렇게 돼 있다. x가 일보다 작은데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해는 어디야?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쓰면 되지?
음,
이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거겠지, 그치? 맞지? 그럼 요거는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냐면은, 아, 요거에 대한 공통 범위를 봤더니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거네? 그래서 부등호가 있는 요식은 여기서 발생한 거고, 부등호가 있는 데에서. 부등호가, 등호가 없는 요 부등식은 여기서 발생이 돼서 공통해가 얘가 된 거구나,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저기 있는 제한 육 엑스 마이너스 일, 육 엑스 마이너스 일, 거기 있는 팔백삼십이 번이다. 어, 이해를 좀 잘했으면 좋겠는데, 육 엑스 마이너스 일과 이 엑스 플러스 a에 대한 요 부등식과 엑스 마이너스 삼과 이 엑스 플러스 일에 대한 부등식의 공통해를 막 골랐더니 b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같아 라고 이렇게 돼 있다. 그치? 그럼 작거나 같아 라는 등호가 있는 요식은 어디서 발생된 거냐면 여기서 발생된 거야. 맞지? 등호가 없는 요식은 어디서 발생된 거야? 여기서 발생된 거야. 그래서 얘에 대한 공통 범위가 이렇게 된 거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오케이, 됐지? 그럼 가볼까요? 요, 요 밑에 있는 것부터 한번 가봅시다. 여기는 색깔 똑같이 맞춰서 가볼게. 여기는 얘부터 가볼까요? x는 이쪽으로 이항, 숫자는 이쪽으로 이항 했더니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얘는 x가 돼요. 그 밑에서 구한 형광색의 부등식은 얘가 될 건데, 공통 범위에서 등호가 없는 얘랑 대소관계가 똑같아야 되니까 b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사여야 돼. 이거다. 오케이? 다시 주황색으로 다시 갑니다. 얘에 대한 해도 한번 구해볼까? x 이항, 숫자 이항 했더니 뭐냐면 사 엑스하고 a 플러스 일이야. 사로 나눴더니 x가 사분의 a 플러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요. 는 얘를 나타낼 거야. 그래서 여긴 얘가 얼마가 되는 게 맞아? 삼이 되는 게 맞아요. 이거지. 그치? 그래서 만족하는 a 값은 누가 되냐면 십이 되는 거다. 만족하는 b 값은 누가 되고 마이너스 사가 되고 이렇게 풀이되는 거야. 막 각각의 역할이 있구나. 각각의 역할이 있어서 이렇게 대응되고 이렇게 대응되는 관계만 잘 알고 있으면은 생각보다 복합적으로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 하나씩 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근데 물론 이렇게 나오면 물론 너무 좋겠지만 이렇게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삼십육 번 같은.
오케이. 아유, 잘했네. 삼십육 번 같은 이런 거는 둘 다 대소관계 등호 다 있잖아. 그치? 요거는 직접 다 구해야 됩니다. 이거는 같이 해볼 거고, 팔백삼십육 번은 이렇게 합니다. 어, 이거는 어, 이 엑스 플러스 a, 이 엑스 플러스 a보다 크거나 같아 마이너스 x 플러스 오가 그리고 bx라고 쓸게요. 그냥 bx 플러스 삼 비보다 요거다. 요거에 대한 해를 구해봤더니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요. x가 이보다 작거나 같은 게 맞아요. 여기까지 된 거 맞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어쨌든 저 연립 부등식을 풀었더니 범위가 딱 요렇게 나와야만 한다 라고 생각하고 시작해보면 요거 풀고 요거 풀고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아요. 요거 먼저 풀어보자. x 뭐라, 숫자 뭐라. 그랬더니 삼 엑스와 오 마이너스 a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된 거 아닐까? 그리고 x에 대한 범위가 뭐가 되면 되냐면 삼분의 오 마이너스 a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요 라고 이렇게 된 거다. 그치? 근데 얘에 대한 부등식을 풀어보잖아? 그래서 x 뭐라, 이쪽으로 뭐라, 숫자 이쪽으로 뭐라 했더니 얼마냐면 오 마이너스 삼 비와 b 플러스 일 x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된 거 아닐까요? 그치? 근데 어찌됐든 얘랑 얘를 연립했을 때에 대한 공통범위가 얘가 돼야 되니까 여기에서는 뭐보다 작거나 같아가 표현돼 있어서 여기에서는 뭐보다 크거나 같아가 표현돼야 되지 않을까, 그치? 그래야지 공통범위가 뭐보다 크거나 같고 뭐보다 작거나 같아요 라고 표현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여긴 얘는 양변을 똑같이 b 플러스 일로 나눴더니 b 플러스 일분의 오 마이너스 삼 비가 b보다 x가 어때야 더 크거나 같아야 돼. 그래야지만 뭐보다 작거나 같고 뭐보다 크거나 같아요가 돼서 공통범위로 이렇게 크거나 작고 작거나 같아요가 나온다. 그치? 그럼 요거에 대응되는 각각의 값이 누구예요? 여긴 얘는 뭐보다 작거나 같아요니까 이가 되는 게 맞고요. 여긴 얘는 뭐보다 크거나 같아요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게 맞다. 그래서 요걸 만족하는 a, b 값 찾아보세요 라고 하는 거고, 값을 풀어봤더니 얘가 이가 돼야 된대. 양변 똑같이 세 배 했더니 오 마이너스 a는 육이 돼야 되고 만족한 a 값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됐지? 양변에 b 플러스 일 배를 했더니 오 마이너스 삼 비가 뭐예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요. b 몰자, 상수 몰자 했더니 육이 뭐가 되는 게 맞아? 이 비가 되는 게 맞아. 그래서 만족하는 b 값은 얼마야? 삼이다. 이렇게 해서 에이비 값을 구하는 것도 있다. 그치? 여기 있는 얘나 여기 있는 얘나 별반 크게 다르지는 않아. 다르지 않으니까 등호가 있는 관계에 등호가 없는 관계 같이 나왔으면 이렇게 대응시키고, 그게 아니면은 작거나 같은 게 있으면 크거나 같은 게 있어야지 공통 범위가 이렇게 나오니까 대응되는 값을 하나씩 찾아서 집어넣자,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다. 오케이? 다시 계속 뒤로 갑니다. 유형 팔 번은 조금 어렵습니다. 어렵다. 가보자. 팔백삼십칠 번. 아까 했던 유형 오 번에 확장된 거야. 그냥 확장된 거고 생각보다 막 엄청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이것도 풀이를 할 거야. 풀이를 해보면 팔백삼십칠 번
이것도 그려서 해요.
어우, 그려서 하는 게 맞습니다. 봐봐. 문제에서 이렇게 돼 있지. 사 엑스 마이너스 삼하고 뭐가 십삼에 대한 대소관계가 성립하도록 골라보세요. 랑 x 플러스 오하고 뭐가 삼 에이가 요거야, 요거. 근데 두 개를 만족하는 해가 공통해가 없어야 돼. 맞지? 그럼 하나씩 풀어야 되지 않을까? 여긴 얘를 기역이라 할 거고요. 여긴 얘를 니은이라 할 거고, 기역과 니은을 각각 풀어서 공통 범위가 없도록 선정하면 되는 거야. 맞지? 위에 있는 기역부터 시작해볼까? 삼 이항했다. 사 엑스고 요거는 십육이지. 사 나눴다. x가 사보다 작거나 같은 게 기역에 대한 범위고, 니은도 갑시다. 니은은 볼 거 없잖아. 오만큼 빼서 x가 삼 에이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은 게 니은에 대한 범위야. 근데 두 개의 겹치는 범위가 없다 이거야. 나는 일단 명확하게 그릴 수 있는 거 먼저 그리자. 여기 사가 있어요. 사보다 작거나 같은 얘에 대한 해가 여기 들어가는 모든 x가 기역이야, 기역. 근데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걸 그렸더니 공통 범위가 없어. 그치? 그러려면 요 정도 있으면 되지 않을까? 계속 얘기하지만 제일 이쁘게 그림을 그리는 거지. 이렇게 있으면은 이 니은에 대한 범위여서 공통 범위가 존재하지 않겠지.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얘가 얘보다 더 크면은 공통 범위가 없다. 그치? 그럼 그 다음 생각은 얘가 사여도 되나 생각하는 건 사여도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얘가 사면은 공통값으로 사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안 된다. 그래서 사면 안 되고 요 대소관계를 만족했을 때만 공통해가 존재하지 않아요 라고 되는 거다. 오케이? 그래서 A 남겨놓고 나머지 이항했던 이 구보다 삼 에이가 더 커야 되고요. 양변 똑같이 삼 나왔더니 A는 삼보다 더 컸을 때 공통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된 게 여기는 삼십칠 번이고, 유형 칠 번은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으니까 열심히 잘 풀어보십시오. 다시 그 다음 유형 팔 번, 이제 마무, 마지막 유형이야. 이게 마지막 유형. 아, 근데 유형 팔 번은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이것도 선생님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쁜 그림을 잘 그려놔야지 문제 풀기가 쉬우니까 이쁘게 그림을 그려놓고 그 다음에 생각하십시오. 팔백사십일 번. 어이씨, 시간. 어, 연립부등식 요걸 만족한 정수 x가 두 개다. 두 개, 딱 두 개. 일단 해볼게요. 영 점 사 x 플러스 일 보다 x 마이너스 이다. 하나, 다시 두 번째는 이 엑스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에이와 삼 엑스 플러스 일 요거 하나. 요걸 만족하는 공통 정수값이 딱 두 개여야 돼.
두 개. 근데 보니까 위에 있는 건 복잡하지만 할 수 있는 거야. 밑에 있는 거 A가 끼어서 절대 못하는 거다, 그치? 그래서 위에 있는 거 그려놓고 얘처럼 밑에 있는 거 잘 껴 맞추기만 하면 된다. 그치? 출발. 여긴 예식 기역이에요. 기역 풀러 갑시다. 영 점 사 이런 거 복잡해, 귀찮아. 양변 똑같이 다섯 배 맞아, 다섯 배. 다섯 배 했더니 이 되겠지. x 플러스 일이고 다섯 배 할 거 다섯 배, 오엑스고 마이너스 십이에요. 전개합시다. 이엑스 플러스 이와 오엑스 마이너스 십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고, x 뭐라요? 상수 뭐라요? 했더니 십이가 얼마? 삼 엑스다. 양변 똑같이 삼으로 나눴더니 x가 오보다 작은 거야? 사보다 작은 거야? 얘가 기역에 대한 해다. 여기까지? 그럼 니은도 일단 풀어놔야 될 거 아니야. 니은도 한번 풀어갈까? x 몰자, 상수 몰자, 몰았더니 a 마이너스 일보다 x가 더 큰 게 니은에 대한 해야. 그럼 이제 그림을 열심히 그려가면서 하는 거예요. 만족하는 정수가 딱 두 개 있어야 돼. 이쁘게. 여기 사. 구멍 빵 뚫린 거는 얘 사를 갖지 않는다 이거지. 여기에서. 그치? 얘를 딱 그렸을 때 공통 범위에 정수값 딱 두 개가 들어가야 돼. 맞지? 그러려면 누가 들어가면 돼? 여기 삼 들어가면 돼. 여기 이 들어가면 돼. 여긴 일은 들어가면 안 돼. 이거지? 그치? 얘를 딱 그렸을 때 공통 범위에 이, 삼은 가지나 일을 안 가지려면은 가장 이쁜 그림이 이렇게 되면 되지 않을까? 그럼 공통 범위에 딱 이, 삼만 들어간다 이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는 얘가 누가 되면 되냐면 a 마이너스 일 되면 돼요. 아, 그럼 a 마이너스 일이 제일 이쁘게 그렸을 때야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으면 가장 이쁘게 정수값 딱 두 개를 갖고 있네. 여기까지지. 그럼 이제 이쁘게 그렸으니까 하나씩 파악을 해봐야지. a 마이너스 일이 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a 마이너스 일이면은 이를 갖지 못하잖아, 공통범위. 안 돼. 탈락. 안 돼. 등호 그럼 a 마이너스 일이 일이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된다. 일이어도 어차피 일을 안 가질 거니까 가능해요. 그래서 a 마이너스 일에 대한 범위가 이렇게 되면 된다. 문제에서는 a에 대한 범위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일만큼 더해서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은 게 얘를 만족하는 a 값의 범위야 라고 표현된 거다. 됐지?